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재명과 만들어봐요.
1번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경제를 살리고 민생 살피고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함께 이재명 함께 잘사니즘 만들어가요.
함께 함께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질적 성장 이뤄가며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경제 강국 만들면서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이죠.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질적 성장 이뤄가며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경제 강국 만들면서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이죠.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이재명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1번 대통령 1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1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